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부속 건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끝.
이동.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앞으로. 이동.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우와, 바탕뼈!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SCV 준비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네, 갑니다.
작업 끝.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아군이
계획
친구들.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거긴 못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좋아, 다 덤벼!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좋아, 다 덤벼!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이동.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CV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좋아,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끝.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목표 설정. 이동.
작업 끝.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아군이
작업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우와, 바탕뼈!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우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준비
그 정도쯤이야.
친구들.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십시오. 갑니다. 이동.
어와, 바탕뼈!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뭐랄까요?